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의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식사 자리에 계셨고 특별히 바리새인들이 주님과 좀 어떤 의미에서는 좀 잘 이렇게 좀 거리를 좁혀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함께 먹던 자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음식을 먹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자 예수님은 그래서 비유를 들어서 또한 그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어떤 사람이 이제 말하자면 혼인잔치와 마찬가지인데 잔치의 청함을 받을 때 이스라엘은 두 번 초청장을 이렇게 초청을 하는데 첫 번째는 잔치가 있다 알리고 두 번째는 네가 올 거냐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잔치를 알렸어요. 그리고 이제 네가 올 것이냐 확인하러 갔더니 저마다 잔치에 초청을 받고 나는 결혼해서 못 오고 나는 소를 사서 못 오고 뭐 다 핑계를 댑니다. 그러자 그 주인이 그러면 저 멀리 나가서 경계선을 넘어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방인에게까지 가서라도 병든 자 약한 자들 누구라도 다 데리고 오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 질문한 사람이 나는 정통 유대인으로서, 유대인들은 메시아 사상이 있어요. 그 주님 그리스도가 오시면 우리가 그의 나라에 들어가서 이렇게 기쁨의 잔치를 할 것이다. 맥락은 똑바로 알고 있었지만 삶이 없었고 율법은 열심히 지키지만 율법의 정신은 잃어버렸고 늘 나는 안 그래, 너는 그래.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항상 이 싸움을 하는 거예요. 주님은 세상에서 대접받지 못해서 오래마 하나님 나라에 상이 많아.
아멘.
그렇다고 해서 네가 나는 쟤보다 나아 이렇게 하지 않는, 항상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이 사람은 나는 당연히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앉아서 음식을 먹겠죠 라고 했을 때 주님은 꼭 그렇지 않은 것을 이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너희는 먼저 청했는데 다 거절한 그들은 결단코 그 잔치에 돌아오지 못한다 하시면서 이제 또 이어지면서 이제 오늘 본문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런 과정이 있으면서 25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는 길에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인기 짱인 거예요. 지금 예수님 막 따라가면 좋겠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은 <laughs> 이 무리들의 마음이 아시죠? 그냥 이쁘다 해서 될 일이 아니라 그냥 아주 날카롭게 말씀의 검으로 푹 찔러서 이 영혼들을 살리셔야 하니까 이 사람들이 완전 듣기 싫어하는 말씀을 딱 하시는 거예요.
아멘.
무리가 막 쫓아오는데 예수님께서 돌이키시면서 이르시되, 무리를 향하여 이렇게 보시면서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그들이 들을 때 아우 왜 아우 완전 듣기 싫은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멘.
그러나 이 말씀을 나중에라도 그들이 깨닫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이야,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무리들을 향하여. 이렇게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은 지략과 모략으로 저들의 마음을 잡았다 놨다 이렇게 할 것이지만 주님은 전혀 아니에요. 그냥 말씀의 검으로 푹 찔러버렸어요.
아멘.
저들의 나는 잘하고 있다.
아멘.
내가 아니면 누가 구원받겠냐. 지난주에도 나왔던 말씀이에요.
맞아요.
나 이렇게 했는데 누가 구원을 받겠어. 오늘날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하나를 가르쳐주면 또 요거 하나가 올라가고, 요걸 잡으면 또 이렇게 기가 죽고.
아멘.
그러니까 날마다 주여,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아멘.
주님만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왕이십니다.
아멘.
고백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아멘.
이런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뭐라는 거냐 도대체 또 그랬겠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니까 오늘날도 이 말을 들을 때 기독교가 이상한 기독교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 말대로 문자대로 한다면 예수님께 오면 부모님, 남편, 아내, 형제, 자매, 그리고 나도 미워하지 아니하면 오해가 되잖아요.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무슨 의중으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오히려 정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아내와 남편을 사랑합니다. 사랑할 이유가 없어도 이 부족한 내가 그를 사랑할 힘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내가 저가 나한테 한 걸 보면 억울하고 욕하고 그냥 원한을 풀지 못해야 되는데 이 부족한 나를 주님이 붙드셔서 내가 그를 사랑할 힘을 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을 만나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우선순위를 말하는 거예요.
아멘.
우선순위가 먼저 돼야지. 부모와 아내와 남편, 형제, 자매, 우리는 이 시대의 사람들은 그 시대의 사람들도 그렇고 자기 자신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사랑해도 지독하게 사랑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화가 나고 삐지고 상하고 곤란한 게 다 나 사랑하라는 거. 뭐 아무리 뭐라고 말을 해도 잘 보면 내가 화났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먼저 그렇게 정말 내 것도 아닌 걸 내 건 줄 알고 내가 그들을 정말 사랑하지도 못하면서 아무리 가족이라도 조금만 잘못해 보십시오. <laughs> 이게 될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러나 주님을 똑바로 따를 때 나에게 공로를 돌리지 않고 주님께 이유를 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할 수 있다는 우선순위를 말하는 거죠.
아멘.
그리고 27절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나중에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를 딱 앞에 놓고 있을 때 이 수많은 무리가 다 떠나가고 제자들만 남았어요. 예수님께서 너희도 가려느냐? 주여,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주님은 그러니까 기회가 됐을 때 그들에게 이 생명의 성령의 말씀의 검으로 푹 찔렀어요. 이 말씀은 반드시 시간이 걸려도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을 하나님 그 말씀이 그들을 어떻게 해서라도 살려주실 것이고 회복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여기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라는 말은 아유, 저 왼수 같은 남편이 내 십자가였노.
아멘.
그렇게 잘못된 거예요. 아유, 저 철없는 아내가 내 십자가야. 아유, 우리 아들 딸은 왜 저래. 힘든 일이 있어요. 내가 병이 많아. 아유, 이게 내 십자가 지고 주님 따라가려니 너무 힘드네. 아니고요. 정말 진정한 여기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를 지시잖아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너와 나의 죄를 위해 이 세상 온 세상의 빛으로 생명의 주님으로 오신 그 주님은 그 예수님을 이들에게도 좀 말해주고 싶은데 이들의 관심은 온전히 거기에 없고 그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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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뭘 유익을 얻을까?
아멘. 아멘.
또 어떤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이 로마의 속국인 이 상황에 이분이라면 저 로마를 엎어버릴 것 같다.
아멘.
뭐 황제라도 누구라도 뭐 가이사라도 누구라도 다 엎어버릴 것 같다. 이런 마음을 갖고 그때에 저분이 행하는 능력을 봤는데 이거는 정말 사람으로는 할 수 없어. 이런 걸 다 보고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다 맛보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각색 질병이 고쳐지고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이런 것을 다 봤어도 주님이 허락하지 않은 자는 이게 안 열려서 들을 수가 없는데 이 소수의 제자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그들에게는 열립니다.
아멘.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핍박과 환난을 그래도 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 믿는다고 당한.
아멘.
그러나 그때도 우리는 연약해서 이거 해석을 못해서 싸우고 난리를 쳐요. 그래도 주님이 기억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 예화를 이렇게 들면서 깨달으라고 말하고 계시는 중이에요.
아멘. 아멘.
자, 근데 이 잔치를 초청하고 거부한 이들은 한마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아주 냉소하고 배척하고 예수님을 아주 냉소적으로 보고 아주 웃긴다고 생각했어요. 오늘날도 혹 어떤 사람들 예배하면서 그럴 수 있어요. 아우, 저 목사는 왜 저 말을 저렇게만 하지?
음.
예수 믿으면 반드시 복 받아야 되는데 내가 사업 와장창 중창 주장창 잘 돼야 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 있는데, 그거는 그냥 주님이 알아서, 아버지가 우리에게 필요하면 알아서 주시는 거고 우선순위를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이 말의 지도자들이죠.
아멘.
냉소하고 막 이렇게 막 배척했어요. 그런데 세리와 죄인들과 소외받은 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초청했을 때 바로 이방인인 우리들, 바로 오늘 나예요.
아멘. 아멘.
나를 초청해 주신 거죠. 자, 그래서 이 이제 제자가 되려면 이렇게 해야 돼 하시면서 뭐 세 가지 또 말씀을 하시죠.
아멘.
또 어떤 말씀들을 하시는데, 먼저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데, 지금 이 말씀에 다 <laughs> 연결된 거예요. 누가 망대하면 오늘날 보면 뭐 여기 우리 김포 저기 옆에도 오스타 파라곤 뭐 이렇게 하죠. 아파트가 멋지게 세워 있는데 뭐 파라곤 이렇게 뭐 세우다 망대 이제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것을 준공하기까지 먼저 앉아서 돈을 계산하지 않겠느냐. 만약에 아무 앞뒤 계산 없이 하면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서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무슨 말씀이실까요? 건물 짓는 얘기를 하실까요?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으면 이 무리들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이에요. 다 이유와 핑계가 많고 냉소적이고 핑계대고, 나는 예수 믿는데 왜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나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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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마음이에요.
아멘.
지금은 정말 주님이 항상 주님의 때는 지금이 은혜 받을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인 것입니다.
아멘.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멘.
이 믿음의 길을 시작했다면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거지, 가다가
아멘.
그냥 내 생각과 다르네. 아유, 낙심이 되고, 아나 저 사람 싫으네. 아나 열받네. 화딱지나네. 이런 일이 보통 많이 있죠. 관계 속에 생활 속에 들어가면 예상치도 못했던 그런 일들을 만납니다. 그렇지만 그런 표현은 지극히 자기중심적이라는 걸 우리가 꼭 명심해야 돼요.
아멘.
내 중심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받고 승질을 하면 틀린 거예요. 주님께 나아가야 돼요. 그러나 주님 우리 연약함을 아셔서 우리가 분노를 했을 때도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이 족하다. 내일까지 연장하지 말라 말씀하신 것이죠.
아멘.
그러니까 무슨 일을 만나도 우리는 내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아 열받네, 짜증나네, 신경질나, 진짜 짜증나 죽겠어, 상처받았어, 이런 말들이 난무하지만 그건 그냥 세상에서의 일들이에요. 거긴 눌릴 것도 없고 이 믿음의 길을 출발했다면 헷갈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길은 비용 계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테텔레스타이 다 값을 치르셨어요. 그 생명으로, 그 피로, 그 뭔가 살을 찢어서 피를 흘리심으로 이것을 지금 앞에 두고 이 무리들을 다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아멘.
이 예수님을 냉소하고 비웃고 조롱하는 이들 주님은 구원하기로 하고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구원받는다, 높이 존중받기로 하고 이렇게 막 의시되고 싶지만 그런데 구원이 있지 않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또 비유를 말씀하세요.
아멘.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서 이 어떤 임금 먼저 싸우려고 하는 사람 자기는 1만 명인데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싸울 힘이 없으면 나는 10,000명이고 저기 2만 명이 오면은 멀리 있을 때 얼른 사람 사신을 대신 보내서 화친을 청할지니라. 누구든지 너희 중에 이 말씀은 임금의 비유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냥 말로도 이해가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정말 만왕의 왕이시잖아요. 우리 주님은 이제 철저한 권세를 가지고 재림하실 것. 그 주님 앞에 이 믿음의 길을 가는 자는 얼른 항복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주님을 믿고 내 맘대로 하기를 원하는 지금 아까 말했던 이 무리들, 수많은 무리들, 내 뜻, 내 기준, 내 생각, 내 비유가 상하면 아니라고 하는 이들을 향하여 빨리 주님 앞에 항복하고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만일 그렇게 하지 못하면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정말 말할 수 없는 무서운 일을 겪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은 진짜 다 버려 이런 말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말씀해요.
아멘.
내게 어디 있습니까? 다 주님 거지. 주님이 창조한 모든 것은 다 선하기 때문에 우상에게 뭐 제물을 드리는데 더러워가 아니라 먼저 주님의 만드신 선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일에 동참하진 않지만 그런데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왜 하셨습니까?
아멘.
오늘 주님께서 이 말씀을 왜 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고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이 말씀 왜 하시지요?
먼저 문제를 봅니다. 주님이 이렇게까지 자상하게 말씀해 주시지만 여전히 들을 귀가 있지만 듣지 못하는 이 무리들을 보십시오. 주님은 여기가 너무 가슴이 아프신 것입니다.
아멘.
또한 여전히 자기만을 높이는 이 사람들, 내가 무엇과 다릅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가다가 마음이 상하거나 나 나 나 이러면 모든 말이 다 곡해해서 들립니다. 그리고 뭐 환청까지 들리다시피 안 한 말도 막 한 것처럼 생각이 되고, 또 어느 때 내가 막 감정이 이입돼서 말하면 그렇게 말한 게 아닌데 그거라고 막 말해버리고, 이렇게 연약한 우리들.
아멘. 맞아요.
그러니 나조차 이런데 그런 상대를 보고 손가락질하고 싸우고 야 똑바로 말해.
아멘.
그래봤자 둘이 다 진흙탕에 빠지고 수경이 수경을 인도하는 거라 구덩이에 빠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문제를 주님이 지금 참 세상의 생명의 빛이신 주님이 여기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리고 이들의 문제 또 무엇입니까? 오늘 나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생생한 현장에서 느끼는 건 무엇입니까? 대단한 착각입니다.
아멘.
교만은 이렇게 대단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내가 뭐라도 됐는 듯, 그래서 내 비유에 안 맞으면 이건 누구나예요.
아멘. 아멘.
누구나 다 역정을 내고 참는 강도의 차이지 다 똑같아. 어떤 사람은 일에서 발끈 참새처럼 쬐 하고 뒤집어지는 사람이 있고 소처럼 막 견뎌요.
아멘.
그리고 지가 잘했는지라 다 착각입니다. 다 교만입니다.
아멘.
주님 앞에 그 교만은 큰 착각을 일으켜서 난 그래도 됐어.
<laughs>
교회도 계속 안 나오는 누구보다 나는 그래도 나. 아유, 우리 집에 있는 왼수 봐.
아멘.
하나님도 모르고 세상에. 이런 착각을 주님이 지금 지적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렇게 되면 문제는 자기를 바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답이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승질내고 싸우고 풋내고 내일도 싸우자 오늘도 싸우자 결말을 내. 난 그런 거 못 참아. 난 똑바로 말해야 돼.
<laughs>
난 그런 거 진짜 싫어한다고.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런 강직함이 또 있어서 처음에 막 그래요. 근데 시간이 가면 그것도 부숴야 할 것을 우리가 알아요.
아멘.
그것이 부서집니다. 왜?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쌀과같이 부드럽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데 내가 모든 공예배를 절대 한 번도 안 빠지고 나는 남들 볼 때 교회 갈 때 아무렇게 온 적도 없어. 난 최고로 좋은 옷을 입고 왔단 말이지. 난 뭐든지 다 했어.
<laughs>
이럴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나은 거예요. 자, 이렇게 문제에 빠져 있습니다.
아멘.
오늘도 고통하고 싸우는 문제들, 물론 어둠과 하나님의 싸움은 당연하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어둠을 몰아내고 쫓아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전쟁이 일어나. 하나님이 막 불을, 성령의 불을 주셨고 막 검을 던지러 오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이 말씀의 검이 던져지면 당연히 우리 속에서 싸우면서 나는 왜 이러지, 이럴까, 이런 다툼을 할 때 성령님 아니야, 잘하고 있고, 성경 읽을 때 깨닫게 하시고 주일 예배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주님의 말씀해 주세요.
아멘. 아멘.
그리고 또 시간이 가면 아무 소리나 막 또 우리가 듣게 될 때 아니야, 이건 이단의 소리잖아, 이건 잘못된 소리잖아, 이렇게 분별할 수 있도록 아무나 따라가지 않도록 해주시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는 거죠.
아멘.
우리 주님이 지금 사랑으로 말씀해 주시잖아요.
아멘.
우리 주님은 자신을 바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실 것이기 때문에 이 무리들을 사랑하사 이 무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던져주실 분이기 때문에 능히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그랬다고 너도 말이야 이렇게 하는 건 이미 틀렸어요.
맞아.
무조건 틀렸어요. 아무리 뭘 고쳐놓는다고 해도 누가 누구를 고쳐요.
아멘.
하나님의 영만이 우리를 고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서 이들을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오직 예수님은 이 수많은 무리들이 이렇게 딱 금방 배신할 것을 아시지만 그들이 배신하고 싶어서 하는 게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게 세상에 붙들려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이 대가를 톡톡히 지불하는 거죠.
아멘. 아멘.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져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예요.
아멘.
오직 아버지의 뜻만 행하고 아버지가 말씀하신 그 말씀만 말씀하시고 다 떠나가도 끝까지 제자들만 남을 때도 그래도 이 제자들만 남은 것도 스스로 남았겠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여 붙드시고 주님이 지금 여기 계시니까 가능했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 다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믿음으로 나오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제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아멘.
이 철저한 하나님의 말씀의 훈련과 교회에서 리더들을 통하여 서로 때로는 리더가 나만큼 마음이 넓지 않아 보일 때도 있어요.
아멘.
때로는. 그러나 그것도 착각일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일을 만나서 마음이 지금 안 좋은데 억지로 참으면서 안 그런 척하고 있을 때 건드려 보십시오.
아멘.
뭐가 나오겠습니까? 막 그런 게 나오죠. 그럴 때는 저분이 힘든 일이 있었구나 이렇게 속으로 생각해야지.
아멘. 아멘.
아유 저렇게 하면 돼. 난 저렇게 안 한단 말이지.
<laughs>
이렇게 하는 마음들 주님은 내게 오셔서 대신 그런 모든 주님께로 피하면 나의 모든 허물과 죄악과 그 모든 더러움들이, 그러니까 정말 흉악한 죄악이 진흙같이 붉은 죄가 예수님께 오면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를 씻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신 우리 삶에 간섭하여 대가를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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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그 주님 앞에 우리는 얼른 화친해야 됩니다.
아멘.
주님 앞에 항복해야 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빨리 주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아멘.
나의 오만함과 주님의 말씀에서도 내가 듣고 싶은 대로만 듣는 이 잘못된 마음, 여전히 나를 높이고 나를 알아들이지 않으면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게다가 사람들이 좀 흘겨보면 믿음도 하나도 없어서 기죽어서 말씀도 제대로 못하고, 하나님 이 연약한 나, 교만을 착각하여 자기가 된 줄로 착각하는 이 나를 바라보지 못하는 이 나를 주여 고쳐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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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멘.
날마다 이렇게 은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것을 원하는 것이죠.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은 오늘 이 무리들을 향하여, 제자들을 향하여 그럼 너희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의 훈련과 절제를 할 수 있습니까? 이 말씀을 듣고 읽었으면, 한마디 말씀을 읽었으면 바로 내게 믿음으로 주여 하면서 다스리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시면 척 듣고 사람들이 말할 때는 분별하고, 사람들이 말할 때 응, 응 이렇게 착한 거는 말고, 이건 착한 게 아니고 저를 두고도 맹한 겁니다.
아멘.
그런 맹함이 아니라 그때는 주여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문제를 내게로 집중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직 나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이 문제를 풀어야 돼요.
맞아.
모든 일들이 그냥 내 문제, 내 가정, 나, 나, 나 이렇게 집중되는데 주님은 마음을 넓히죠.
아멘. 아멘.
권사님 저 미국에 여행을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막 살다가 가보니까 다른 또 세상이고 넓은 세상이 있는 것처럼 주님은 우리가 이렇게 넓은 시각을 가지고 우리 지경이 이렇게 넓어지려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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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면 절대 넓어질 수가 없습니다.
음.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주님은 너 자신에게만 집중하지 마라. 너에게 일어난 일만 집중하지 마라. 너의 주인은 네가 아니라 나다 하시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분위기 전환을 노려요. 아, 내가 힘드니까 오늘 말씀 가서 뭐 은혜를 받을까? 물론 은혜 받는데 그것보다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죠.
아멘.
예수님께 아주 나를 이 내 고장난 생각을 고쳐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으면서도 찬양을 하면서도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막 이렇게 흥분하지 않고도 차분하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감쌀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오늘 우리들의 문제는 뭐예요? 우리는 탕자잖아요. 집을 나간 그런 아들, 둘째 아들과도 같이 집에 원래 있던 맏아들은 본 이스라엘이라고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오늘 우리들은 탕자와 같은 우리들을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아멘.
다 탕진하고 그냥 돼지 치는 먹는 쥐엄 열매 먹고 완전 다 창기와 더불어 탕진한 내가 저기 오는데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맨발로 뛰어나와서 가락지를 끼우시고 새 옷을 입히시고 정결케 하고 잔치를 베풀어 주셨어요.
아멘.
그런데 내가 누군지 싹 잊어버리고 아버지와 또 첫째 아들을 향하여 아유 그러면서 아무 눈에 뵈는 게 없어.
맞아. <laughs>
자, 이거는 아니죠. 그래서 예배는 그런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삶에서 그렇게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나가는 게 힘이 없는 게 아니에요.
아멘.
믿음이 없는 거예요. 용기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들을 사랑해요. 사람의 눈치도 잘 봐야죠. 근데 비유 맞추려고 눈치 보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이 상했구나, 아프구나. 이거는 성령님의 감각으로 느는 거예요.
아멘.
그 말 한마디에 막 흔들리면 큰일 나겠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저 이런 관계 속에서 또 어떤 일을 하다 보면 그런 일이 있는데, 아, 그건 정말 아니구나. 정말 큰 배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분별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잊어버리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또한 예배는 결단과 삶이 있어야 돼요.
아멘.
자, 우리는 어떤 결단과 삶이 있어야 됩니까? 예배는 이렇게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면 주여 오늘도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또 오늘 안 들려진 것 같아도 안 들려진 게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주여 왕이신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주님 나를 오늘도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뒤돌아보지 않도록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 앞에 이 시간도 회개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아멘.
주여, 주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아멘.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아멘.
그런 어떤 일이 있었다고요? 주님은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 완전히 비용 계산, 대가를 다 지불해 주시고 오늘 이 믿음의 길을 가는데 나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이 길은 좁은 길, 생명의 길, 예수님이 가신 고난의 길을 우리가 걸을 때 이미 주님의 고난을 다 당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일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만나는 고난 정도지 내가 예수님이라고 더 특별히 그건 아니에요. 다만 교회 간다고 얻어 터지거나 <laughs> 정말 그래 본 일이 있는 것은 엄청난 하나님이 정말 너는 나의 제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른 어떤 거는 우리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이 시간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주옵소서. 아버지 주의 종을 아버지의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주옵소서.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아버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이 저들을 사랑해서 저들을 위하여 자기 몸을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옷 입은 성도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진실로 이 말씀과 성령으로 붙들어 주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말씀에 내가 다시 말씀에
주여, 하나님의 교회를 붙들어주시고 주의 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에서나 관계 속에서나 모든 아버지 공적인 일을 할 때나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과 정의, 공의에 붙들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러나 사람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지 않게 하시고 그러나 또한 사람을 사랑한다고 그들의 종이 되지 아니하도록 주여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붙들으셔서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과 명철로 붙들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강건하여 붙들으셔서 시험을 들거나 시험을 걸거나 시험을 받지 아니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어둠과 죄악과 불신동과 어둠에 떨어진 자들을 살려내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교회로 입술에 말씀을 주시고 언어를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붙들어 강건케 하시며 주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뜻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위한 말씀을 왜 하셨나 생각할 때 아버지 이 교만함과 날 중심 나를 높여주지 않는다고 나는 왜 이러냐 이 목회는 왜 이러냐 이렇게 악함을 회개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이렇게 생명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이제 우리가 아버지의 비용 계산을 하며 대가를 지불하고 주님이 하신 것처럼 이 믿음의 길에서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로 합니다. 주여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나 나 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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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데 지경을 넓어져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시고 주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하나님의 교회를 믿음의 반석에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선한 뜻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한 뜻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주님 십자가 지시고 주님이 완전히 대가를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 주님을 따라 우리가 흔들림이 없이 주여 이 믿음의 길, 복된 길, 사명의 길, 우리 생명의 길, 인생의 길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의 사랑하는 자들의 정수리 위에 하나님의 성령님을 통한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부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부어주셔서 이전에 연결된 모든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